네, 디지털 전문가 조코디입니다. 구글 문서, 구글 Docs에서 새로운 기능이 하나 어, 지난 해에 사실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그게 롤아웃이 되다가 갑자기 중단이 됐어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재개를 했는데 그것은 바로 여기 보기에 보시면은 인쇄 불가 문자 표시라는 기능입니다. 이제 아래 한글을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은 이제 조판 문, 문자라고 해서 출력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이제 표시를 해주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아래 한글을 아주 잘 사용할 때, 저도 이제 그 조판 문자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편집을 잘 안 해 놓으면은 그 당시에는 뭐 에이포 용지도 있었지만은 사실은 여러 가지 우리가 뭐 도트 프린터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서 편집을 하기 전에 항상 모든 것도 이제 조판 문서로 한번 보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꼭 판단을 한 다음에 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편집 작업을 했었는데요. 이제 그런 기능이 구글 Docs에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보시는 요 문서는 사실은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 뭐 왜냐면 이제 제가 편집을 했기 때문에 인쇄 문자, 인쇄 불가 문자 표시를 하더라도 이제 이렇게 엔터가 있어야 되는 부분에 엔터가 있고 중간에 항상 정렬이나 이제 이런 것들도 어 이렇게 뭐 그 정렬에 맞춰서 어 정렬을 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곳은 예를 들어서 이제 페이지 설정에서 지금은 이제 페이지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가로 형태로 이제 이렇게 바꾸더라도 어 문서가 그렇게 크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네요. 문서가 커서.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지 않고 만약에 페이지 설정에서 예, 다시 세로로 바꿔 놓고요. 자, 근데 이제 이런 문서들, 새로운 문서들은 지금 보기에는 별로 이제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근데 이런 문서들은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 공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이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글자를 가운데 맞추기 위해서 여기에 임의의 스페이스가 이제 들어있는 형태가 되는 것이죠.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자동 줄맞춤을 해야 되는데 임의로 이런 식으로 줄맞춤을 해 놓으면은 이런 경우들이 페이지 설정에서 가로로 이제 변경을 한다는 거죠. 하게 되면은 요렇게 어, 요거 요 제목도 지금 가운데 정렬이 되지 않고 요런 것도 지금 되지 않고, 또한 이제 이렇게 표가 커지게 되면은 요런 것들도 지금 가운데 정렬이 되지 않고 어, 왼쪽 부분에 치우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앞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공백이 들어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서 어, 조판 문자로 꼭 확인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어, 요즘에 이제 제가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거는 사실은 예, 요것을 앞으로는 이제 페이지 없음으로 이제 보시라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페이지 없음으로 보게 되더라도 이런 식의 문제점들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섹션들도 이상하게 편집이 좀 되어버리는 문제점들이 있죠. 그리고 어, 원하는 위치에 나타나지 않고 어, 여러 가지 문제점들, 보기 안 좋은 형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판 문자 어, 보기에서 전체 불가로 보시는 게 좋고요. 이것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것은 스페이스와 엔터를 필요 없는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보기 보는 용도로 하시면 안 되고, 이것이 항상 편집 형태로 어, 작성이 되어야지 나중에 이용하실 때 좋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어, 최근에 인쇄 불가 어, 문자 표시 기능이 새로 업데이트가 돼서 요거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 봤습니다.